원목사와 성경 읽기 에베소서 오 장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 함께 읽으면서 주님의 귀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에베소서 오 장 함께 읽겠습니다. 에베소 오 장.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 되고, 하나님을 본받는 자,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의 마땅한 바니라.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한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나 곧 우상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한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에게 임하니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 한 자가 되지 마라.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젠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넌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은 말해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비추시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면 이, 고린, 이 에베소 오 장도 사 장에 이어서 크리스찬의 신앙생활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 다시 한번 이어져 이 성도들의 신앙생활은 어떻게 될 것인가가 에베소 사 장 뒷부분부터 오 장까지 쭉 이어집니다. 자, 어떻게 이어집니까? 첫 번째, 하나님을 본받는 자 되어라. 신앙생활에, 그렇죠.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참 중요한 키라는 것을 압니다. 우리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은 것처럼 너희는 나를 본받으라. 그러니까 모든 성도가 하나님을 본받는 것처럼 믿음이 약한 자에게 너희는 나를 본받으라, 이렇게 말을 해야 되죠. 그러면 그리스도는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이 너희 사랑 가운데 행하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어떤 사랑이었습니까? 우리를 위해서 자신을 버려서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신 것입니다. 성도는 어떻게 신앙생활할 것인가? 사랑으로 하는 거죠. 근데 어떤 사랑입니까? 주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의 새 계명은 내가 너희를 사랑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요 기준이에요, 기준. 그러니까 내가 사랑할 때 기준은 주님이 나를 사랑해 주신 것처럼 자기 목숨을 버리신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사랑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아주 중요한 또 신앙생활의 원리를 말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음행과 온갖 더러움과 탐욕은 너희의 그 이름조차 부르지 마라. 성도의 마땅함이라. 그러면서 성도의 바른 언어 생활은 어떻게 하는가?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을 하지 말고 감사하는 말해라. 그러니까 누추함, 어리 이런 거 하지, 이게 아니라 내가 감사의 말을 하면 그런 걸 안 하게 되어 있어. 내가 감사의 말하면, 내가 원망불평하지 않으면, 그죠? 감사의 말을 하면 원망불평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망불평 이게 아니라 감사의 말을 시작하면 한 목구멍에서 내가 감사의 말을 내뱉으면 원망의 말은 그냥 들어가는 겁니다. 그렇게 언어 생활을 해라. 그러면서 또 어떻게 신앙 생활하기를 원하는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 더러운 자, 탐하는 자, 곧 우상 숭배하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한다. 여러분, 이 세상 육신의 열매를 잔뜩 맺고 하나님 나라 들어가는 것 없어요. 그러니까 세상을 꼭 끌어안고 하나님 나라 천국에 들어가는 것 있을 수 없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전에 어둠이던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처럼 행하라. 그러면 빛의 자녀처럼 행하는 건 어떤 것입니까? 빛의 열매는 착함, 의로움, 진실함에 있느니라. 우리는 주 안에서 빛입니다. 그래서 빛의 자녀처럼 신앙생활을 해야 되거든요. 그 신앙생활의 빛의 놀라운 모습이니까 착한, 의로움, 그렇죠? 착함, 요거 참 중요한 말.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 의로움, 진실함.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착해야 되고요, 의로워야 되고요, 진실해야 돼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이 삼 요소입니다. 참 중요하죠. 여러분은 여러분 스스로 볼 때 착하십니까? 아니, 다른 사람에게 저분은 착해, 착하면 느껴지는 거거든요. 여러분은 정말 신앙생활에서 의롭습니까? 아니, 다른 사람이 여러분 때, 아, 저분은 의로워, 이런 믿음이 있습니까? 여러분은 정말 진실하십니까? 다른 사람이 볼 때, 아유, 저분은 진실하죠. 이런 것들의 인정을 받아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또 뭐라고 말합니까? 자, 어떻게 신앙생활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지를 시험해 보는 겁니다. 너는 열매 없는 어둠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리고 은밀히 행한 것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이라. 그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니 드러난 것마다 빛이니라. 그러므로 이를 잠잔 자여 깨어서 죽은 자 가운데 일어나라. 그리고 너에게 비추게 하시니라. 여러분, 믿음 생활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의 빛을 보고 깨어서 일어나서 살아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런 아름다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자, 또 다른 단락은 뭐라고 말합니까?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라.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라. 세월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지를 이해하라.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참 중요한 또 하나의 키가 있습니다. 신앙생활은 지혜 없는 자같이 살아가지 마라. 지혜 있는 자같이 살아가라. 그러면 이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그렇습니다. 첫 번째, 세월을 아끼는, 허랑방탕하게 인생 살지 않고 세월을 아끼는, 시간을 분초단에 쓰는 그런 사람들. 두 번째, 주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는 것. 참 중요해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첫 번째, 세월을 아끼는 지혜로움이 있어야 되고, 두 번째, 정말 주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분별하는 지혜로움이 있어야 그게 참다운 신앙생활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아, 저 정말 중요한 한 말씀 이렇게 하십니다. 술 취하지 마라. 이는 방탕한 것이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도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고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 경임으로 피차 복종하라.
에베소서 십팔 절 말씀은 참 진짜 성경의 말씀이 좀 귀한 보석 같은 말씀. 술 취하지 마라. 이는 방탕한 것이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아라. 그러면 성령 충만한 사람은 어떤 삶을 사는가를, 그쵸? 그 뒤에 이렇게 설명합니다. 첫 번째로 시와 찬송 신령한 노래들로서 화답하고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는 사람. 그리고 항상 범사에 하나님께 감사한 사람, 서로 경외와 피차 복종하는 사람. 여러분, 성령 충만을 어떻게 보면 입술의 고백 보면 알아요. 입술의 고백도 주님을 찬양하고 영광을 올리고 그 영광을 선포하고 그 위대하심을 자랑하고 그리고 입을 열어서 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 고백하고 서로 서로를 위해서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는 것, 그것이 바로 성령 충만한 삶입니다. 그러면서 이 에베소 오 장은 이제 이 교회 생활, 신앙생활까지 말하면서 이제는 가정생활을 타치합니다. 여러분, 에베소 오 장 이십이 절 아내와 남편입니다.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 복종하기를 주께 하더라. 이는 남편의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같이 하라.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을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함이라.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한 자는 자기를 사랑한 것이라. 누구든지 언제나 자기 육체를 미워하지 않고 오직 양육하고 보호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에게 함과 같나니 우리는 그 몸의 지체니라. 그러므로 사람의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합하여 그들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해서 말하노라. 그러니까 너희도 각각 자기 아내를 사랑하기를 자신과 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사실 에베소 오 장 이십이 절 이 하반부는 저도 참 제가 주례했을 때 꼭 이 부분 갖고 하죠. 왜? 부부의 관계를 이렇게 아름답게 영적으로 풀어낸 부분 없습니다. 부부의 생활은 그리스도와 교회 생활과 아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가정생활이 됩니까? 첫 번째, 아내와 남편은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그렇죠? 한 가지, 아이들은 복종하는, 누구에게 복종하는 것? 그렇죠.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복종하듯이 아내도 남편에게 복종합니다. 남편은 아내 사랑합니다. 어떻게 해요? 그리스도 교회를 사랑하시고 위하여 자신을 주신 같이 사랑하는 것. 여러분, 굉장한 은혜, 은혜. 여러분, 성경은 정확히 얘기하면 어떻게 생활할 것인가, 특히 부부관계를 어떻게 할 것인가. 아내가 먼저 남편을 복종하는. 근데 그 기준이 뭡니까? 교회가, 교회는 그리스도에게 온전히 복종, 충성이에요. 그것처럼 복종해라. 근데 그 남편은 그러면 얼마 뽀다고 납니까? 아니에요. 남편들은 아내를 사랑하는데 어떻게 사랑합니까? 기준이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위해서 자신을 죽이실 만큼, 죽여주신 것만큼 그렇게 생명 다해 사랑하라. 여러분, 아내가 어려워요? 남편이 어려워요? 사실은 남편이 더 어려워요. 아내가 크게 하는 거예요? 남편이 크게, 남편이 더 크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교회가 그리스도에 복종할 수 있는 가장 근본적인 축복이 뭘까요? 남편이 아내를 생명 다해 사랑하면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하는 거예요. 이 교회 비유를, 그리스도 교회를 비유를 왜 했을까요? 여러분, 교회가 그리스도의 생명 다해서 복종, 복종하고 막 존경해서 예수가 죽어진 게 아니에요. 성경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러니까 사실은 부부 생활에 먼저가 뭡니까? 남편의 아내 사랑이에요. 그리고 나서 아내가 남편을 복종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크리스천의 가장 중요한 부부 사랑의 제일 핵심이 뭐냐? 남편이 먼저 아내를 생명다해 사랑해버리면 아내는 자연스럽게 남편에게 복종하는데, 이 관계가 뭡니까? 교회와 그리스도의 관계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다시 교회 얘기를 끄집어내요. 뭐라고 합니까? 영광스러운 교회를 만든다. 물로 쪄 말해서 깨끗하게 거룩하게 해서 영광스러운 교회. 이 땅에 이단이 아니고 모든 바른 진리로 세워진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모든 교회가 맞다면 그 모든 교회는 정확히 한 목적이 있어야 됩니다. 그 목적이 뭡니까? 작든 크든 한 명이든 성도가 만 명이든 수십만이든 아무 생각 없이 모든 교회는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워져 나가야 합니다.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다시 한번 가정생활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들이 한 육체가 되지라. 누가 떠나는 겁니까? 남자가 먼저 떠나는 거예요. 남자. 남자가 부모를 떠나서 아내와 합하여 한 몸 되는 겁니다. 굉장히. 그리고 이 비밀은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한 비밀입니다. 여러분, 온전히 결혼 생활하는 가장 놀라운 비밀이 뭘까요? 남자가 자기를 길렀던 아버지, 어머니의 곁을 떠나서 아내를 사랑하며 아내와 한 몸을 이루는 겁니다. 그래서 몸이 하나 된 것. 그러니까 부부생활의 제일 중요한 키 중에 또 하나가 뭘까요? 여러분, 성격 맞추는, 성격은 못 맞춰요. 다른 거 맞추는 게 아닙니다. 스펙을 맞추는 게 아니에요. 부부는 몸을 맞추는 거예요. 몸이 하나가 되면 거기에 귀한 자녀들이 태어나고, 그리고 그 가정에 행복한 천국 생활이 누려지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진리를, 하나님의 진리에 이것을 모르면 자꾸만 사람들은 어디로부터 가느냐. 나 저 사람과 안 맞아. 몸은 맞아요. 안 맞는 것은 성격이 안 맞는데, 여러분 성, 성경에 단 한 번도 남편과 아내에게 성격 맞추라고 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남자가 자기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이 될지라 이건데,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와 교회의 놀라운 비밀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에베소 오 장은 신앙생활의 중요한 부분과 특별히 이 하반부에 정말 가정생활, 특별히 부부는 남편과 어떻게 생활하는 것을 아주 귀한 진리로 그리스도 교회의 비밀, 영적인 비밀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원목사와 성경 읽기 에베소 오 장 여기서 마칩니다. 샬롬.